안녕하세요. 얼이와 빵이님 렉스턴입니다. 1월 16일 빵이 생일입니다.
잠깐.
제가 무언가를 보내드릴 때마다 빵님은 항상 들러리냐고 하시길래 원얼이지만 얼빵TV 애청자로서 빵님의 생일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빵님은 언제나 남자답고 듬직하고 꿈이 높고 순수하고 이해심이 많아 무슨 일이든 간에 참을 줄 알았는데 보이는 모습과 달리 입맛이 까다롭고 순수한 얼굴 뒤의 빵여시 모습을 보고 안과 밖이 전혀 <laughs> 전혀 다른 폴스미스의 지갑이 빵님과 닮을 것 같아서 1도 고민 없이 골랐습니다. 오, 폴스미스 지갑이 있어요?
폴 스미스 지갑 이거 같은데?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빵이 선물이래요.
우와,
폴 스미스 지갑. 빵이 지갑 없는데. 빵이는 휴대폰 뒤에다가 지갑을 갖고 다니거든요.
우와, 안과 밖이 다른. 우와,
아, 이게 내용이 뜻이 있네. 편지가 여러분 읽었죠? 렉스턴 형님이
우연히 이번에 알고 구독 중입니다. 생일 축하해용. 항상 응원해용.
대한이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이 어머니 감사합니다.
대한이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이 건강해라.
<laughs> 대한이 건강해라.
이거 렉스턴 형님 편지를 읽어보니까 겉과 속이 다른, 그러니까 겉은 되게 수수하고 그 남자답고 일틱하고 아무것도 입가림도 없고 할 것 같은데
오, 진짜 이쁘다고 여러분 난리예요 지금.
속은 이제 백녀시 같이 시뻘건 속을 가지고 있는, 시뻘건 루즈색을 가지고 있는 또 빵이의 이중성을 또 담은 지갑을 선물해 주셨어요.
<laughs> 오. 얼마 전 서울역 앞에 술주정 동영상을 봤을 때 지갑 분실 우려되긴 하지만 패딩 점퍼마저 잃어버릴까봐 밟고 있는 모습을 보고 괜찮겠다 싶어서 안심하고 보내드립니다. 빵님이 생일이라 빵탄에게 생일 선물을 많이 받을 것을 얼림이 부러워할까봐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까봐 얼림 것도 챙겨보았습니다. 지갑에 돈이 없어도 지퍼칸에 영수증만 넣어놔도 지퍼를 열기 전까진 돈이 없는 걸 아무도 몰라서 누가 봐도 있어 보이는 없이 산 사람이라고 무시당하지 마시라고 지퍼 타입의 페라가모 지갑을 골라봤습니다. 오, 페라가모 지갑을 주신 거나요?
우와, 저 지금 빵이 생일인데 제 선물도 주신 거예요.
이게 페라가모 지갑이에요?
이게 페라가모인가?
근데 나는 왜 그 리본 안 달아주셨어요? <laughs>
이게 페라가모 지갑이요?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일단 이거 까볼게요.
까보자.
일단은 제가 없이 살으니까 명품이 있어야 될 것 같다는 말씀을 주신 것 같아.
오,
없이 산 사람의 <laughs> 대표이기 때문에 제가, 근데 저는 진짜 이런 명품 지갑 같은 거 진짜 안 어울리는데 한번 해볼게요.
보자 보자. 네.
우와.
와,
우와, 진짜 페라가모예요. Made in Italy.
이탈리.
Made in Italy.
와,
페레로 로쉐도 아니고. 우와.
우와. 지퍼 타입. 아, 지퍼 타입의 지갑을 잃어버리실까봐.
우와.
우와.
오, 여러분 빼라.
얼빵 예초봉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가죽이야, 가죽.
렉스턴형 원어월 인정. 생일 선물보다 그냥 선물이 더 비싼 거라요. 키키키윽.
이게 더 비싼 거예요? 이거 명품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이거 명품이잖아.
나 근데 뭐가 더 비싸고 이런 걸 제가 잘 몰라요.
와, 여러분 이거 우리 부모도 나한테 이런 거 안 해줘봤는데 렉스턴님은 이제 내 부모예요.
감사합니다. 명품이잖아요, 여튼.
아빠! 부모도 나한테 이런 거 안 해줬어. 렉스턴 이제부터 아빠야. 아빠! 아빠!
그리고 저는 워너월이니까 팬심을 담아서 빵님보다 하나 더 챙겼습니다. 방송 시 잠깐 서 있는 모습을 보며 요즘 급격히 살이 불어나셔서 허리 사이즈 가늠이 안 되지만 허리 사이즈에 상관없이 가능한 발리 벨트를 준비했습니다. 아무리 티내면서 착용하는 벨트라지만 원래 자파류는 브랜드 모르게 하는 게 더 있어 보이는 법이니까 대놓고 내 허리에 있는 건 발리 벨트다라고 티나는 삼색 라인 디자인은 제외했습니다. 물론 차고 다니는 벨트와의 착용법이 너무 달라서 묶고 다니실까봐 걱정은 되지만 어색한 게 아니면 나름 편한 형태의 디자인이라 운동 갈 때 제외하고 유용하게 쓰이는 벨트입니다. 참고로 허리는 34 사이즈가 착용 가능합니다만 혹시 34가 안 되시면 살을 빼는 것을 권장합니다. 오!
벨트까지 명품을 주신 거예요 지금?
오.
이것도 빨리 풀어볼게요.
와, 이거 봐. 이거 끄나풀까지 뭔가.
우와, 내 거를 더 신경 써주셨네. 발리라는 브랜드는 저는 처음 보거든요.
저도 잘 몰라요.
우와, 이제 빵이 생일에 나도 지금 이렇게 큰 선물을, 빵이보다 더 큰 선물을 받네요.
오.
우와, 이 분해하는 것 좀 봐요.
<laughs> 분해하뇨?
나 지금 품위 있는 그녀 김희선 된 것 같아.
<laughs>
우리 부모도 이런 거 나한테 안 해줘봤는데 진짜 렉스턴, 진짜 우리 아빠 그 이상이야.
저도 못 받았어요, 저는.
진짜 주종관계예요. 주인님이세요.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이 박스 봐라.
이야.
비료. 우와.
아니 우리 그거 하자 이거.
발리에서 생긴 일?
아니 그 명품 여러분들 그 100만 유튜버분들 그거 하잖아.
뭐.
그거 뭐라 그래? 하울, 명품 하울.
아, 하울, 하울.
명품 하울 해야 되는. 여러분, 저희 이번에 여러분들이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것 같지만 저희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이렇게 먹방처럼 대리만족해서 명품을 한번 저희가 사봤어요. 이제 카드값 이번에 동나겠네요. 이러면서 그 명품 하울 다들 하시잖아요. 100만 유튜버들이. 여러분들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다들 악플 다시고 바락바락 하실 텐데 전 이런 거 이제 여러분들 대리만족 느끼시라고 사봤어요.
다음 달 카드 폭탄을 맞겠지만.
죄송합니다. 따라해봤어요. 따라해봤어요.